자, 투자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의 항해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이 알테오젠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일단은 뭐 바이오주들은 여러분들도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 일단은 JP모건 헬스케어라는 대형 이벤트가 현재 있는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뭐 알테오젠도 마찬가지고요. 또 대표적으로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 다 같이 동반적으로 바이오 쪽에 지금 수급이 단기적으로 좀 강하게 쏠리고 있는 부분들인데, 항상 매년마다 이 중요한 이벤트 중에 하나가 이제 JP모건 헬스케어거든요. 이때 이제 대형 고객사들과의 뭐 계약이라든지 어 그리고 이제 뭐 방향성, 앞으로 일 년간에 우리가 이제 어떤 부분들의 전략이라든지 뭐 파이프라인 소개, 임상에 대한 소개, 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전략적으로 좀 알 수가 있는 그런 좀 어, 행사이다 보니까 굉장히 좀 중요한, 바이오 쪽에서도 굉장히 좀 중요한 어, 이벤트성에 좀 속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만큼 얼마나 또 중요한 사업에 대한 방향성을 또 예측을 해볼 수가 있는 또 그런 이벤트이다 보니까 어, 굉장히 또 시장에서 많은 또 기축을 가지고 있는 또 이벤트다라고 좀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알테오젠 같은 경우 최근에 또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최근 알테오젠 같은 경우가 주가 조정이 좀 강하게 나왔어요. 근데 사실 이게 어, 조정이 좀 강하게 나왔던 부분들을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사실 이게 그 악재가 나와서 조정이 나온 게 아니거든요. 어, 악재가 따로 뭐 알테오젠 쪽에 있어가지고 조정이 나온 게 아니라 사실 뭐 무의미하게 뭐 고가 부근 뭐 많이 올라서 어, 차익 매물이 좀 강하게 쏟아졌다라는 부분들로 조정이 나왔다라고밖에 해석이 되지가 않는데, 어, 알테오젠의 앞으로의 성장성을 놓고 본다 하게 되면은 어, 사실 저는 그래요. 이 주가 조정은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많이 합니다. 어, 그만큼 지금 이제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시기가 지나면 지날수록요, 계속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구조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예요. 알테오젠 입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알테오젠이 눌리면 눌릴수록 여러분들에게 더 싸고 더 좋은 가격에 살 수 있는 그런 구간들을 계속 형성을 시켜준다라고 먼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수급적인 면모들을 놓고 보면요, 사실 개인 투자자들이 최근 이틀간의 매수를 넣어줬다가 어제 매도해주고 오늘은 아직 수급은 안 잡혔죠. 근데 최근에 누적 순매수량을 보게 되면은 일단은 매도를 합니다. 자, 근데 반대로 외국인이 최근에 다시 이거래를 넣고 있고요. 기관이 다시 매수를 넣어주고 있고요. 금투는 아직 물량이 좀 꽤나 많아요. 보험도 물량이 많고요. 연기금도 물량이 많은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외국인 쪽이랑 기관이 물량이 좀 들어와주고 있죠. 자, 근데 특이한 점 같은 경우는 금투 물량이 나가지가 않는다라는 거죠. 자, 통상적으로 금융투자 같은 경우는요, 단기 프레임에 대한 성격이 굉장히 강해요. 그러니까 통상 외국인 기관도 물론 단기 쪽에 대한 프레임이 강하긴 하지만 연기금은 중기 프레임이 좀 강하죠. 중장기 프레임. 근데 금투는 대부분 단기 쪽이 거의 구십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통상적으로 잘 알고 있는 prop trader에 대한 성격이 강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금융투자에 대한 부분들의 누적 순매수량이 이렇게까지 알테오젠 쪽에 많이 담겨져 있다라는 것은 그만큼 알테오젠에 대한 성장성을 정말 많이 보고 있다라는 소리가 되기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알테오젠의 주가를 자세히 보시면요, 사실 중간중간 조정이 나오기는 했지만 추세가 전혀 깨지지가 않고 있어요. 주봉 추세를 놓고 보면요, 계속 저점이 어떻게 됩니까? 위로 올라가는 상승 깃발형 추세가 유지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조정은 주되 저점은 꾸준하게 올려나가는 추세가 유지가 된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결국에는 이런 자리를 맥점 자리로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자리를 계속 놓치면요, 앞으로 알테오젠을 잡을 기회가 사실 그렇게 많이 없을 거라고 봅니다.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그렇기 때문에 옛날처럼 정말 알테오젠 막 이런 장대 음봉 막 추세 깨고 내려가는 이런 걸 이제 어, 그리는 그런 드라마틱한 조정을 보기보다는요, 이제는 내가 어느 정도 타당한 그런 근거가 있는 위치적인 자리가 오면요, 일단은 조금씩이라도 분할로 접근하는 그런 방향성, 그런 투자적인 전략을 잡아 나가는 게 현실적으로 가장 바람직한 투자 전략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의 반등도 자세히 보시면요, 일 년선에서 반등 나오고 있어요. 최저가 부분을 보시면 딱 일 년선에서 지지받고 반등이 나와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정이 나올 만큼 나온 상황에서 반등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통상적으로 일 년선까지 주가가 조정이 일봉상에 나와주고 반등이 나와준다는 것은 여전히 기대감도 살아있고요, 모멘텀도 살아있고요, 수급도 살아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부 다 여전히 살아있다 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주가는 과열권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그 인식 자체의 프레임이 아직도 훼손이 되지가 않았다라는 것은 팩트, 이건 변하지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투자 포인트를 총 다섯 가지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첫 번째는요, JP모건 헬스케어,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죠. 여기서 일단은 에이피에이씨 쪽에 대한 부분들 트랙, 발표 기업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요, 후속 딜입니다. 결국엔 미팅 쪽에 대한 부분들의 기대가 단기 주가 프레임의 가장 중요한 변수로 작용을 할 것이고요. 알테오젠의 본체는 결국엔 에스씨입니다. 피하 주사 쪽이죠. 이 제형 전환에 대한 플랫폼, 그리고 이 하이브로자임 쪽에 대한 부분들의 기반, 그리고 네 번째는요, 작년 십이월 이십육일 날 글로벌 제약사와의 옵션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이 옵션이 이제는 뭐만 남았습니까? 본계약만 남은 상황입니다.
이게 이제 또 중요한 변수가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그렇다고 또 우리가 리스크를 안 볼 수는 없겠죠. 일단은 value상으로 볼 때는 어, 하이브로자임 쪽에 대한 부분들의 성과와 그리고 추가 계약, 본계약 전환, 그로 인한 로열티 구조에 일단은 집중은 해볼 필요성은 있다. 이 다섯 가지에 대한 중점적인 전략을 좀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까 혹시라도 알테오젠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 혹은 알테오젠을 이제는 좀 관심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오늘 영상 마지막까지 꼭 집중해서 들어보시면은 아마 많은 투자 도움을 받아 가실 겁니다. 자, 알테오젠은요, 어, 한 가지에 딱 제가 메인 트랙을 가지고 왔습니다. 무대가 바뀌고 있다. 어, 일단 이 종목을 움직이는 힘은 바이오 섹터 전반의 기대감이 아닙니다. 결국 무대가 바뀌고 있다라는 점, 이 한 가지가 저는 핵심이라고 보고 있어요. 결국 이 한 가지 핵심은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죠. 매년 바이오 기업의 가치를 재정렬하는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올해도 마찬가지로요. 이 에이피에이씨 쪽에 대한 부분들의 트랙 발표 기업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건 단순한 발표 일정이 아니라 글로벌 제약사들이 이 회사와 실제로 어떤 이야기를 할 수 있는가를 검증하는 무대에 올랐다라는 의미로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 된다라는 거, 이걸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한 가지 여러분들 있습니다. 자, 일단은 셀트리온처럼 이미 매출과 캐시 플로우가 확립된 기업 같은 경우는요, 메인 트랙에서 뭐가 나오냐? 현황 보고를 합니다. 반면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요, 이 에이피에이씨 트랙이라는 부분들은 뭐냐면은 결국에는 우리가 흔히 잘 알고 있는 기술이라든지 그리고 플랫폼 중심으로 한 이 partnering 후보로 분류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성과를 설명을 하는 단계가 아니라 그 다음 계약을 만들 수 있는가를 시험을 받는 그 단계에 현재 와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이미 그 전부터 로열티라는 부분들에 있어서 돈을 벌고는 있는 상황이었죠. 돈을 벌고 있는 상황들은 맞지만 이미 그 다음 무대를 이미 또 준비를 하고 있었고요. 그 다음 무대에 대한 부분들의 시험 단계에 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쉽게 말하면. 그렇기 때문에 그 어, 어떻게 보면 계단에 현재 올라와 있는 게 알테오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 시험의 중심에 있는 게 바로 아까 말씀을 드렸던 하이브로자임 그 플랫폼 기반 에이엘티 비포 이 기반입니다. 그래서 이 대용량 바이오 의약품, 즉 피하주사, 앞서 말씀드렸던 에스씨 피하주사 제형인데요. 이거에 대한 부분들의 제형 전환 기술, 이 플랫폼의 강점은 딱 하나예요. 그 플랫폼의 강점이 뭐냐?
같은 기술을 여러 약물 그리고 여러 제약사에 반복적으로 적용을 할 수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요점 중에 하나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작년 십이월 말에 체결이 됐었던 글로벌 제약사와의 이 옵션 계약은요, 그 자체보다 의미가 굉장히 큽니다. 자, 시장은 이 계약을 단순히 수익 발생이 아니라 관심과 검증을 통과를 했다라는 신호로 해석을 했다라는 거죠. 말 그대로. 그렇기 때문에 문제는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거죠. 올해 단계. 결국에는 옵션은 말 그대로 뭡니까? 선택권이에요. 그러니까 올해는 개발 진척이라든지 혹은 데이터에 따라서 본 계약으로 넘어가느냐 아니면 여기서 멈추냐, 이 갈림길이 현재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JP모건 헬스케어 이후에 시장이 가장 먼저 찾게 될 뉴스가 아마 제가 보기에는 이 IR 멘트가 아니라 계약 구조가 어떻게 바뀌는지 이걸 볼 가능성이 매우 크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엔 옵션은 선택권이라고 보고 있고요. 사실 아이알 공시 이게 그렇게 중요하진 않다고 봅니다. 결국엔 작년 십이월에 계약을 했었던 이 옵션 계약이 본계약으로 전환이 되냐, 이게 가장 시장이 기다리고 있을 만한 가장 핵심적인 모멘텀이자 재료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바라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아마 JP모건 헬스케어에서의 전환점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 아마 알테오젠 입장에서는 매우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래서 어, 아마 많은 투자자들이 어, 이 부분에 또 집중을 매우 하고 있을 거고요. 또 메이저들 입장에서도 이 부분에 집중을 많이들 하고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투자자들이 반드시 또 어, 짚고 넘어가야 할 리스크도 분명히 저는 있다고 봅니다. 우리가 이제 알테오젠을 매우 긍정적으로만 이야기를 또 하기는 했지만 어, 사실 뭐 리스크를 우리가 또 안 볼 수도 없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리스크적인 부분들도 우리가 보게 되면은 일단은 알테오젠의 이 기업 가치는요, 현재 앞전에 말씀드렸던 그 하이브로자임 에이엘티 비 포라는 이 단일 플랫폼에 상당 부분 뭐가 되어 있습니까? 집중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말은 결국 성공을 하게 되면요, 뭐가 되는 거죠? 써 있는 것처럼 굉장히 높은 레버리지가 커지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레버리지가 커지는 구조가 되는 부분들은 맞습니다. 근데 반대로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반대로 만약에 이벤트 이후에 실물에 대한 진척 속도가 혹시라도 늦어지면은 그 기대는 빠르게 재조정이 될 수 있다라는 구조로도 해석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알테오젠이 이 갈림길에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변수는 이거예요. 플랫폼 기업으로서 반복적으로 적용 가능성이 핵심 변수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실질적으로는 이게 가장 알테오젠 입장에서는 가장 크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바라보고 있다 보니까 어, 아마 알테오젠도 이쪽에 사활을 좀 많이 걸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알테오젠이 지금까지 해왔던 방식들, 그리고 지금까지 해왔던 기술력, 파이프라인, 로열티, 계약, 옵션 계약 부분들을 전부 다 고려를 했을 때는 아마 무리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 부분에는 그렇게 너무 큰 우려는 어, 하지 않아도 된다. 다만 우리가 이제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 바라볼 때는 리스크도 분명히 염두는 해두고는 있어야 된다 라는 관점으로 볼 때는 일단 말씀을 드리는 부분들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어, 정리를 하게 되면은 딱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는요, 어, JP모건 이후에 후속 미팅 그리고 협업이 실제 계약으로 이어지는지, 이 계약서 한 장이 그 방향을 결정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꼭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결국에는 이 옵션이 어, 본계약으로 전환이 되면서 로열티 구조로 구체화가 되는지 이걸 봐야 돼요. 결국 바이오들도 뭡니까? 돈을 벌어야 되는 거예요. 어, 캐시 플로우를 벌어야 됩니다. 그래야 또 다음 사업도 하는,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본계약 전환 시점, 이게 또 빨라지는지 이걸 꼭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세 번째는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리스크도 꼭 점검해야 됩니다. 플랫폼 기업이다 보니까 반복적인 매출 그림을 어, 그려 나가면서 시장에 설득을 계속해서 할 수 있는지, 그러니까 지금의 주가가 어, 우리는 타당해 라는 것을 꾸준하게 알테오젠이 설득을 시킬 수 있냐, 이걸 증명을 계속해서 시켜줄 수 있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질문에 동시에 답을 해야 하는 게 현 시점의 알테오젠의 갈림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이 종목의 다음 방향은요, 어, 이 행사장의 음, 하이라이트, 즉 조명이 아닙니다. 행사가 끝나고 뭐죠? 남은 문서 한 장이에요. 쉽게 말하면 이 문서 한 장, 즉 계약서가 결정을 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올해는요, 이 계약 구조가 주가를 재평가를 시킬 가능성이 높다. 그만큼 JP모건 헬스케어가 알테오젠 입장에서는 매우 중요한 변수가 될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들이 이쪽에 또 치중을 두고 있고 포커스를 많이 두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도 역사를 우리가 간단하게 놓고 보면요. 사실 알테오젠이 처음에 상장했을 때 돈을 잘 벌어서 상장한 게 아니에요. 어, 알테오젠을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술 특례로 상장을 한 기업이죠. 그러니까 초반에는 돈이 없었던 회사입니다. 돈이 없이 기술력 하나만 가지고 시장에서 아, 얘네들은 우리가 상장시켜주고 어, 좀 이렇게 도움을 주고 하다 보면은 나중에 잘 커질 수 있겠구나 라는 걸로 해서 보통 이제 통상적으로 바이오 기업들이 대부분 기술 특례 상장을 많이 합니다. 기술력은 가지고 있는데 돈이 없어요. 자본금이 없으니까 뭘 진행을 못해요. 그러니까 어, 너네 기술력을 인정을 시켜서 거래소에 상장시켜 줄게 해가지고 상장했던 게 알테오젠입니다. 근데 지금 알테오젠 어떻게 되고 있죠? 코스닥에서 시총 이것까지 했던 기업이에요. 그 정도로 정말로 많이 몸집을 키운 기업입니다. 그러면 그만한 이유가 있다고 저는 자부를 하고 있고 또 그만한 설명도 분명히 해주고 있다라고 저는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그만큼 또 알테오젠이 준비도 많이 했을 거라고 저는 어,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큰 걱정은 하실 필요는 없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이후로도 혹시라도 이제 뭐 문서라든지 아니면 본 계약 관련해서도 뭐 재료가 나오게 되면은 또 제가 영상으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어, 그 정도 꼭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